안녕하십니까. 환경보건 문제풀이 460제. 이번 시간은 챕터 5 생활환경 집합소 144번부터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44번은 역시 올해 출제된 문제입니다. 올해 7월 달에 있었던 문제고요. 신축 건물 증후군을 나타내는 가장 대표적인 오염물질은 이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생활환경과 관련된 이 집합소 관련 문제가 반드시 한 문제 이상은 출제가 되기 때문에 실내 공기 질이라든지 실내 공기 오염물질이라든지 또는 신축 건물 증후군 또는 새집 증후군, 그 다음에 거기서 파생돼서 나온 헌집 증후군 이런 것들까지도 다 같이 이론을 숙지를 하시고 계셔야 하는데, 우선 보기를 먼저 볼게요. 오존이 있고 미세먼지가 있고 일산화탄소가 있고 포름알데하이드가 있는데, 이 중에서 신축 건물, 새로 지은 건물에는 들어가는 건축 자재, 인테리어 자재, 도료라든지 페인트 또는 뭐 벽지, 뭐 이런 니스 이런 모든 물질에 다 방부제 혹은 접착제 성분으로 들어가는 포름알데하이드, 요게 정답입니다. 오존과 미세먼지, 일산화탄소는 딱히 신축 건물이 아니더라도 문제가 될 수 있는 전반적인 위험 오염물질이고, 포름알데하이드는 새로 지은 건물, 새집 이런 데서만 나올 수 있는, 물론 포름알데하이드의 특성상 이 접착제 성분에 들어가는 그런 포름알데하이드 같은 경우에는 접착제의 특성이 아무래도 좀 응고가 되고 이렇게 응결이 되고 이렇게 단단하게 굳는 성분들이 있기 때문에 수년이 지나도 계속 나오거나 처음에는 적게 나오다가 1, 2년 후에 더 많이 나오거나 이런 변수들은 소재에 따라 또는 재질에 따라 건물의 구조에 따라 어디에 어떻게 쓰였느냐에 따라 조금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덧붙여서 설명해 드릴 수 있는 것은 이 신축 건물 증후군 또는 이 새집 증후군 문제에서 가장 질문도 많이 나오고 가장 수험생 여러분들이, 응시생 여러분들이 혼란스러워하는 것이 새집 증후군에서 나오는 오염물질, 그 중에서 포름알데하이드. 포름알데하이드는 포르말린 성분으로 나오기도 하고 포름알데하이드 그 원래 물질로 나오기도 하는데, 얘가 언제 가장 많이 나오느냐 이런 문제들이 수십 문제가 있었거든요. 최근까지. 언제 많이 나오는지는 그때그때 달라요. 해요. 그래서 얘네들을 bake out해서, bake out이 뭐죠? Bake는 굽다, 아웃은 내보낸다는 뜻이죠. 그래가지고 새로 진 집은 아무래도 내장재라든지 벽지라든지 인테리어 자재 같은 것들이 좀 덜 말라 있거나 건조가 덜 돼 있거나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안에 들어있는 포름알데하이드 또는 포르말린, 포름알데하이드의 40에서 60% 수용액이 포르말린이라고 하는 그런 물질이 되는데, 요 포르말린은 또 강력한 방부제여서 거의 모든 기자재에 들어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과거에 지었던 집에는 되게 많이 들어가는 걸로, 최근에는 뭐 친환경 건축자재라든 친환경 소재라든지 해가지고 안 들어가는 것들도 꽤 많이 있는데, 아무튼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얘네들을 좀 사람들이 입주하기 전에 내보내려고 bakeout은 한 3일에서 4일 또는 일주일 넘게 그 새 집의 난방을 최대로 가동을 시키면서 창문을 열어놓는 겁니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온도가 높아지면 기화돼서 나오는 이런 물질들이 바깥으로 잘 나갈 수가 있겠죠. 그러나 얘도 완벽한 건 아니어서 이걸 한다고 하더라도, 얘는 이제 방법 중에 하나지만 한다고 하더라도 포름알데하이드는